전세계가 전쟁과 또 국민과 또 경제적 모든 면에 흉타를 못았습니다 사람들이 위축되어지고신령이 우울해지는 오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인연 승들은천지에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믿음, 소망, 사랑해가지고, 여러분의 신경 속에 주님과 이 함께 하시며 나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는 승리의 깃발이 뽑아지는 것 주의하며 충문합니다 아프리카의 어느 곳에는 강에 묵직한 돌들을 이쪽에도 모아놓고 저쪽에도 모아놓고이 강은 깊지는 않지만 울산의 물이 세서 잘못하면 바람이 흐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물결에서 어느 곳도 내려가니까 잘못하면 깊은 곳으로 떠내려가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 가는 사람들이 저쪽으로 갈 때에 돌멩이를 하나 입고 가든지 돌멩이를 치고 이렇게 합니다또 저쪽에 가서는 저쪽에 오는 사람은 또 돌멩이를 치고 돌멩이를 하나 가지고 오는 겁니다. 왜까래 돌멩이가 무거우니까 떠내려가지 않습니 오늘 활란의 세속의 물결 속에 뭐, 혀 사상들도, 뭐, 동성별가 별별로, 뭐 사상도 넘어간, 어나라의 영역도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우리가 기도의 집을 치고 가는 사람은 서리할 줄있습니다 넘어지지 않을 줄있습니다신앙의 어려움을 당할 때에, 코로나 전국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을 키우려 예배의 집을 치고 가는 교회들은 지금 통계적으로 나오고다가리하고 있다는, 할렐루야! 대법원에서 판결이 나왔대요. 이것은 식당은 뭐 몇십 년, 조그만 식당에서 몇십 년이 앉은 방법도 괜찮고, 교회는 만복이 모이는데, 들어가고 콜라들, 이 말이 되는 거예요. 대법원에 판결이 나왔습니다. 왜 판결을 냈느냐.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벌어질 때, 절대 이런 불법을 해결해서는 안 된다고, 이번 대법원에 판결을 했습니다. 교회에 예배를 들지 못하게하는 것은 불법 중의 불법이라고 판단이 근데 하나님 앞에 박수를 잃어버린, 하나님 앞에. 가시는 그렇게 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발생하실 때도, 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코로나가 걸리고, 밥 먹으면 괜찮고, 이런, 그게 뭐였어요? 정확하게 판단을 일정에서 조심은 하지요. 교회만큼 조심하니다 저는 요, 저 박력복을 다준비해 우리 박력복이 있고, 더시청에서 근무하는 사람보다도 더 철저하게 예배를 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는거예 그것도 일체의 한것밖에안 보이는 거주의이말이 어? 이게 뭘 우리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까? 어렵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 계신 하나님 앞에 산지사를 빌기 위해서 예배의 집을 가르치고 가는 그교회분다 세속의 물결, 유행의 물결, 전염병의 물결 속에서도 하나님이 건너갈 수 있는 은혜를 더욱 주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어렵지만, 여러분들, 기도에 힘을 씌고 여러분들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이 보러 왔을 때도, 넘어지는 나라들 와, 뭐 중, 그, 어, 중남미에, 브라질이나, 뭐, 이게, 남미 쪽에는 막, 전쟁으로 무너졌잖아요. 대한민국. 코로나가 오니까, 교회들마다 철학 기도하고 산에 가서 기도하고 여러분, 가장 세계에서 빨리 일어나고, 아이 보러 우리가 받았지만, 맞았지만은 이렇게 빨리 일어나는 일이 없지 않습니까? 세계 1 0대남국에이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시고 기도하는 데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르주줄이를 시기를 바라다 예수 이름을 들고 기도하는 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긍휼이 있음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중국에는 이 차도라는 게 있어요. 차도 차를 놓는 데에도그 예의가 있다. 는 뭐가 있어? 요 그래서. 차만 딱 차를 이렇게 돌리는 사람이 차를 어떻게 돌리느냐에 따라서 손님이 빨리 갈 수도 있고 오래 잡아놓지 왜냐자 손이 많지 않고 반갑지 않는 손님이 오면 차차, 차를 차리릴때 바깥으로 이동 일단 당신 네 별로 아주 아니고 빨리 보고 갈 수가 있어 반가운 손님이 오면 안으로 돌립니다난당신이 너무 좋아요 오래오래 먹으어주세요 그런, 그런 의미를 말로 표시하라고 차를 올리는 것을 통해서 그 사람의 대상이 좋은 대상이라 바쁜 대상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뭐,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승도들이 부족하고, 비록 우리가 허물이 많으시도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대기하고, 아버지 앞에 돌아오는 자를 기뻐하시고, 은혜를 풀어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 여러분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다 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환영하십시다 할렐루야, 예. 예. 오늘 본문에 있는 시는요다윗왕이 이스라엘과 수리아의 전쟁의 배경으로서 그 전쟁을 승리하는, 지원하는 그 시를 이다윗은는 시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시를 지으는데요. 온 백성들에게 예, 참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며 왕과 온 백성들이 함께 이 시를 양성하고 그렇게 출정을 했다는 분명한 시가 이 공부에 있는 시입니다. 이 시의 한 말씀을 한마디로 전체를 도약해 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종류의 한당이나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결국은 의심과 재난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실의 차이는 믿음을 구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활란하여 우선에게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며시원에서 너를 듣들어 주시며내 모든 소재를 기억하시고내 번제를 받으시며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내 모든 기록을 이루어 주시며 너의 승리로 승리로 인하여 개간을 부르고 내 모든 기도를 이루시기를 어이루 원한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계단을 끌어 주십시오. 인간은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랄지라도 반드시 갈란에 처하게 되있습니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관란과 여통과 자기의 식으로 안되는 그런 어려움 일에 안당하고 산들이 되어습니다아시다 살아 보면 별별 환란을 당한 겁니다. 환란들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기도하면 반드시 오늘 복문의 말씀처럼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소원 대로 허락하시고 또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진실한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는 것입니다. 자, 오늘 십자절 0절 보면 여호와의 이름은 경고한 망대라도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는다. 누가 아, 네. 제일 먼저요? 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제일 먼다 어느 것이 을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드려 기도합니다. 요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한란 들의 피난처가 되시며 모든 승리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심오성경은 후보 생전 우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는 이를 확인하고 믿는 하나님으로 충만한 한란 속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예. 오늘 보면 하나님께서 깃발을 세우십니다. 이 깃발이라는 것은 예, 이 전쟁 시에 군대들에게는 굉장한 의미가 큰 것입니다. 이 깃발을 뽑는다는 것은, 이 백마고지는 유명하잖아요. 그 깃발을 누가 뽑느냐. 수없이 뽑았다 뺐다, 뽑았다 뺐다, 그랬때거요 네? 승리의 계가다 세워지는 그 의미를 갖는 것이 깃발을 뽑습니다. 깃발이 뽑히면 기쁨이요, 승리를 나타내죠 군대에서 승리했느냐, 패전되느냐 멀리서 깃발을 보면, 아, 우리가 승리했다 깃발이 빼앗치고, 적군의 기가 굽혀있으면, 아, 우리가 적구나이 깃발로서 표시가는니다 내려진 기는 괴전한 군대 세워진 기는 승리한 군대를 의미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상 속에서, 또 우리가 여러 가지 이런 걱경을 당하는 속에서, 또 우리 보이지 않는 많은 유혹과 죄악의 물질 속에서, 영적 전쟁과 세상 삶의 전쟁에 있어서, 여러분, 승리의 기간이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뭐, 여러분이 먼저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깃발이 뽑혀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깃발, 승리의 깃발, 말씀의 승리의 깃발을 꽂아야 합니다. 란에 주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느냐? 사건을 보고 낭만하고 실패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하고 쓰러지느냐? 여러분, 이 깃발이 꼽혀있느냐, 깃발이 꺾여져있느냐가 중요한 승패를 가리는 거예요. 송금 란 속에서 항상 믿어의신분들은 승리한 사람들은 여러분 지도에 깃발이 꼽혀있었습니다. 이커는 남북전쟁 가운데서도 항상 지도하는 싸웠어요 그가 신풀수거를 하나 바깥에 다 걸어놓으면 모두가 참모들이 결제를 받으려고도 바깥에 서 있어요. 기도할 것 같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리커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충분한 지혜가 없지만, 어려울 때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지혜와 머리에 떠오르고, 여러분, 탐치그이고 지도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앞에 한 거예요? 자녀 문제또 일어나지 환라들 문제도 오면 어떻게 할 줄을 몰라. 그렇게 한... 세조리가 뭐그 알파고하고 싸우는 그한덩딱한 그 수가 딱 넓니까 기계가막 오작동을 해 가지고 저거를 이걸 가르쳐서 신의 한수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에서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에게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자들에게 용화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신의 한수를 주시 주시는 시기를 거둡니다 승리의 기간이거든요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의 길을 세우고 하나님 앞으로 당부하게 만드는 풍랑이 되지 절대로 우리를 무너뜨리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오늘 일 절에서 3 절에 보면 기도에 응답하시고 기도하는 자를 높이시며 도와주시고 붙들어주시고 기억하시고 받으시고 여섯 개의 봉사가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우리를 응원해 주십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응답하시고, 응답하시고 높이 내시며 도와주시고 붙들어주시고. 기억하시고 받아주십니다 할렐루야 예, 예. 우리가 이 은혜를 받으면 우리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으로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미국의 동키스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의 지도와 자비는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우리 지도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자비는 한 우물 안에 두개 두루 이 뭐라고 그러죠 두레바두레바까 우울안에서 여러분들 이 불행을 땡기면 하나님 올라가고 하나는 내려갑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올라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옵니다. 이런 표시입니다. 한번더 우리 기도가 올라가면 하나님의 은혜는 내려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도가 내려가면 하나님의 은혜가 올라가 버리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상승되어지고 올라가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내려와도충만하게내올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참 기도하여 응답받는 우리가 되지성경에 보면 야곱이라는 사람은 거부가 되고 우리 성도들, 우리 자모님들 무슨 일을 하든지 좀 기도하시고, 기도하고 사업하 기도하면서 사업하는 다고 그냥 아무리 하려고 요 그 열성 인자 알론진 염소색 양이 나오면 이것으로 해라. 전부 하여 꼭하여까만 양들이 많은데 얼룩진 염소를 하려 보니까 이게 그래도 한 가지고 된지 내재상이 든 남의 집에서 무슨 자리 하다가 이제 한 마리 두아리가알론진 염소가 나오면 내게 되니까 그 염소를 넣기도하는데 얼마나 하다니만 기도하는지 식풍나무버드 어? 나무 나무 끝에 이를막 먹게 하 놓고 거기에다가 양들을 먹이어 양들도 야, 이거 봐 이거 봐, 얼룩을 룩한거 얼룩, 봐. 좀 먹고, 말이야. 좀 얼룩지, 양을 좀나오고새끼를을때이 얼룩, 얼룩을 눕은 아이들, 이거 봐, 이거 봐. 마음에 기록하고 그냥 양들도 그렇게 보여주면서 하는데 신기하있어 하나님의 유전의 법칙을 요것해 하나님의 축복의 법칙이 있어. 그 얼룩지 못한 시궁나무 밑에서 도배해서 남은 새끼들을 전부 아버지들아. 할렐루야! 그래서 도구가 됐어. 하나님께서.

무리 어떻게 하나님과 같이 경계할 수가 있습니까? 신들 의 신은 하나님 밖에 없으니 유리하신 하나님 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 네. 하나님의 름으로 모든 만물이 창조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 죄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 네. 믿음은 뭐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신원이시을 믿어야 할지니다 아, 네. 이게 믿음입니다. 온압주의는요, 능력이 없습니다. 제가 오늘 새벽 에도 시간에 서교를 잠깐 했지만은 지금 교회가 약해졌습니다. 교회가, 망교회가 없어졌때 1, 2년 동안 우리 합동축만 해도 천정교회가 없어졌다. 교회만 없어졌습니다. 그 안에 내부가 죽금 엉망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많은 교회가. 그러면 마귀의 역사가 커졌습니까? 아니 마귀의 능력 은 커지질 않아. 항상 그대로예요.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쟁이고 항상 듣지도 않는다. 마기는 과거와 현재를잘 보여주고 아는 것 같지만 미래는 알지 못해. 그다음부 저거 거짓말쟁이야. 전쟁기를 찾아다니는 거짓말쟁이 아니다. 성령의 불로 모든 귀신의 수행을 떠나갈지어야. 하나님의 말씀은 홍과 영과 성령의 역사니까, 혼과 영혼과 생각 통에서 귀신이 붙어 있는데 그걸 누가 뗄까요? 아무도 떼지 못하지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어서 쪼개기까지 하시는 일이다. 풍요의 신이. 풍요의 신이 있는 곳에는 항상 여신이 타슬라지 이렇게 그 미국의 시카고의 박물관이라고 보는 제가 뛰다 보니까 뭐우상들많다별 우상 다니까 팔이 열두 개가 나뉘어 있는 상들이고열 샤오 우상들이 다 있어. 그런데 그 바우 우상하고 아슬할때 바로 또 이렇게 남신이 속에 있고 밑에서 여자 여신 나서서 여러 개 찍다고 타슬 돈이 많은 곳에, 도시 문화는 그래서 위험 합니다. 돈이 많은 곳에는 음란의 여긴 곳이고, 제약이 많은 곳이, 바을이, 한 번, 바을이 있는 곳에는 아스라가 있다. 아스라가 있다 물질이 분명하면 제약이 많이 일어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교회가 뭐가 문제지 교회에 혼합된 영들이 예수님을 굴러갈지 혼합주의. 하나님의 혼합주의가 있는 곳에 절대로 역사가 능력은 잡고서 개짓듯이 이것을 수용하면 자꾸 세상화되고, 그것을 수용하는 독파는. 이렇게 물었다 어디 가십니까? 교회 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당신은 하나님을 안, 정말 알고 있나 모르 있나 싶었어요. 당신은 하, 당신의 하나님은 크신 분입니까? 작은 분입니까? 그러니까 이농우자처럼 허름한 사람이 우리 하나님은 너무 크시기 때문에 온 우주를 품어주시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제 가슴에는 이렇게 미약한 사람에게도 머물러 주시는 작은 하나님으로 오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똑똑이 아닙니다. 깜짝 놀라고 이 사람이 그 사람의 그 가난하고 배우지도 못한 분이 사람의 그말 한마디가 그의 사장 지에 보면 이 사람의 좋은 말이 자기 일평생 어느 박사들이나 어느 교수들이한말보다도이 사람의 말 한마디가 자기의 일생을 이끌어주는 그 감격이 뿐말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가 진정한 지혜로운 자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이름을 찾랑하는 자를 높여주시겠다고 했습니다. 병고와 말을 의지한 자는 구거떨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찾랑하는 자들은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러분. 우리가 잘 되는 길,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길은 여호와를 자랑하는 사는성도가되시신을 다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하나님 자랑하고, 우리 하나님 크신 분이이 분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자랑하고 살아가는 자들. 이 자가 보이는 자들. 오늘 우리는 이 지구상에서 하나님보다 크신 분이 없습니다. 세상 것을 찾았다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위하기가 쉽습니다. 사람이 건강할 때는그 건강이 얼마나 중요할지 몰라 자기가 스스로 건강하고 잘 살아가는 줄알아 돈이 많아도 돈벌이가 잘되지요 교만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양산 시내도 지금 졸부들이 많대요. 이게 지금 옛날에 허허불판에 그 땅들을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벼락부자가되다 야. 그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있던 사람들이 지금 부자가 돼가지고 우리가 양산에서 놓을 수 없다 양산에는 왜이떨어진게해가지고저 신세계를 가져가 해가지고 지했 낮에만 될것 같으면 안돼잘났어져로 네. 그래봐야 될것같아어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당시에 그분인 아줌마한테 가 찾아와가지고 자기의 넓은 땅들을 가라보면서, 나는 이위 땅을 내가 다 소유하고 있다고 그렇게 자랑스러움만들어 돼. 대 그래서 소프라테스가 세계지도를 다 갖다 놓고 그래요, 당신 땅이 큰거아요이 어디에 있는가 보세요. 어, 어디에 있는데, 어디에 있 세계지도가 다 들어오는데 그 찍을 때도, 때도, 때도 없어 찍을 때도 없어, 이 땅이 다. 하나님 앞에서 온 우주와 별들, 이 지구는 그 별들 중에서 가장 작은, 작은 별들 중에 하나잖아요. 주 땅덩어리보다 큰 수천 수백만의 큰 크기의 별들이 오르기에 가득차잖아요 한국에도 아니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노예하십니다. 그러니 하늘문을 열어주셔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늘문이 열리시면 내가 쌓을 것이 없도록 하지 아니하나. 십일조와 헌문을 그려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공들 같으면 시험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겁니다. 십일조 부대찬들이 죽고 굶거나 무너지지 않는 줄 믿으시고 말아주십시오. 건 하나님께 감사하는 건물을 드린 자들에게 주시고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지험이 없으면 왜로 벌써 다 무너졌어요. 하나님께 상해시신신증가하늘문이었습니 그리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나고 함옥할 때의 하늘문이었습 하늘문이 예를 들면 세 가지 밖에 따지지 않았다 11절, 건물과 함옥하는 지도가 사람을 미워하는 내 지도가 맞에서하늘문이었습 축복의 문이 기도의 문답의 문이 안 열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을 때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주님의 십자가를 살니까 용서받을 사람이 하나도 없는 그런 은혜가 먼저 임하마계는 닿아요. 네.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 하평한 가운데서 기도가 응답이 얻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서 예? 이제 어려운 시절을 당하면서 우리 성도들이 기도의 길을 오시죠. 복희를 다. 하나님 앞에, 지금마다, 여러분의 가정에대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절대로 이 가정들이, 우리 자녀들이, 넘어지고 싶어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기도의 깃발을 구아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날마다 기도와 함께, 영육만의강건함과하나님의살아계신 증거를, 날마다 자랑하며 살아가는 큰 기쁨의 역사다 또 간증의 역사가 하나님 이렇게 하셨다. 하나님 이렇게 신동하게 하셨다. 하나님 간증 있는 삶을 능력 있게 했다는 우리 주님로서의 아내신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보여주어 우리의 신앙도식 은혜 보좌에 기대이 나가서 오직 예수님 오직 십자가의 구원 나 같은 죄인 삶이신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 부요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환란에서 승리하는 교회와 우리 성도들과 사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